안녕하세요. 아빠와 딸의 셀프 인테리어 달콤에드입니다. 폴딩도어 시공 전과 시공 후의 모습이에요. 한성신 폴딩도어와 우드 폴딩도어 시공으로 우리 집 인테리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난번 폴딩도어 무료 실측 견적 후에 하루 만에 거실과 안방에 시공된 한성 폴딩도어의 시공 과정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기존 섀시 철거 전에는 보양 작업부터 꼼꼼하게 해주며 하루 만에 완성되는 폴딩도어 시공이 시작되었어요. 이렇게 큰 섀시 유리를 어떻게 철거할까 궁금했는데 칼로 섀시의 실리콘을 제거하고 섀시 틀에서 유리를 떼어낸 후에 유리칼로 종이 자르듯이 쓱쓱 잘라내어 거뜬히 밖으로 이동했고 유리가 빠진 섀시 프레임은 그대로 뚝뚝 잘라서 쉽게 철거하더라고요. 나머지 작은 샤시문 두 개는 가로, 세로 사이즈를 재보시더니 그 상태 그대로 현관으로 내보냈어요. 철거가 시작된 지 몇 분이 지나지 않았는데 기존에 거대하고 답답했던 샤시의 큰 창문들이 모두 사라지더라고요. 이어서 안방 에칭 유리 철거도 시작되었는데요. 한 짝씩 떼어낼 때마다 속이 후련해졌어요. 창문만 철거했을 뿐인데 안방이 달라 보였어요. 안방 베란다 햇살이 이렇게 좋았나? 안쪽까지 들어오는 햇살에 안방 모든 공간이 밝아졌고 이제 폴딩도어를 설치하고 매일 이렇게 활짝 열어둘 생각을 하니 설레이고 신이 났어요. 보통은 무철거나 무마감 폴딩도어 방식으로 기존 섀시 레일 위에 레일캡을 씌워서 폴딩도어를 시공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던데 우리 집은 폴딩도어 시공 후에 베란다의 타일 작업도 새로 할 예정이었고 오래된 거실 섀시를 속 시원하게 철거하고 깔끔하게 마감하고 싶어서 기존 섀시를 완전히 철거하고 시공하는 쪽으로 요청했어요. 그래서 기존 섀시틀까지 완전히 드러내어 철거하는 작업이 시작되었고 섀시틀에 있던 실리콘과 볼트들을 제거한 뒤에 전기톱 같은 기계로 절단해서 섀시 프레임의 윗부분이 철거되었어요.
와, 깔끔하게 잘라내.
같은 방식으로 바닥에 있는 섀시틀도 제거했는데요.
우와.
기존의 거실 타일을 살려야 하기 때문에 조심조심 신경 써주셔서 다행히 깨진 타일 하나 없이 말끔하게 철거되었어요. 시공하는 날 유난히 햇살이 좋았었는데 낡은 샤시를 모두 철거하자 바로 거실 안쪽까지 밝아지는 게 느껴져서 뭔가 뻥 뚫리는 게 시원하니 진짜 홀가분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예기치 못한 문제가 생겼어요. 폴딩도어를 실측할 때에는 최대한 거실 안쪽으로 시공하기로 했었는데요. 막상 철거를 해보니 거실 안쪽으로는 바닥과 벽이 약해서 폴딩도어를 튼튼하게 지지해줄 만한 힘이 없더라고요. 현장 상황을 살펴보던 한성폴딩 본사 시공팀장님은 철거한 자리 가운데에 시공하는 방안을 내주셨어요. 결국 폴딩도어 안과 밖을 다 마감해야 해서 셀프 인테리어로 해야 할 일이 많아졌지만 그래도 안전한 시공이 우선이니까 최대한 튼튼한 자리에 시공하는 것으로 결정했어요. 안방 폴딩도어 시공 후에는 셀프로 베란다 인테리어 작업을 하고 안방창에 윈도우 시트도 만들 예정이라서 거실과 마찬가지로 섀시틀까지 말끔하게 철거를 진행했어요.
안방 창틀을 뜯어보니 기존 섀시가 고정돼 있던 가운데 부분은 약해서 단열 폴딩도어의 무게를 지지해줄 만한 힘이 없었고, 이번에도 한성폴딩 본사 시공팀장님이 살펴보시고는 가장 바깥 부분이 튼튼하다며 최대한 베란다 쪽으로 시공하는 것을 추천해 주셨는데요. 셀프로 작업해야 할 곳이 더 생기긴 했지만 마침 윈도우 시트도 만들 예정이었기에 오히려 좋겠더라고요. 신 폴딩도어의 길이 되어주는 레일을 설치하기 전에는 줄자와 레벨기를 이용하여 수직, 수평을 꼼꼼하게 확인하였고, 레일을 설치하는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하며 폴딩도어의 수평과 단차를 맞춰주셨어요. 시공 전 바닥에 놓여있던 신 폴딩도어의 프레임은 슬림하면서도 견고해 보였고 중간에 모헤어도 촘촘히 달려있는 모습에 더욱 믿음이 가더라고요. 폴딩도어 프레임은 벽과 천장까지 꼼꼼하고 견고하게 시공되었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엘리베이터 앞에 도착한 우드 폴딩도어. 포장 사이로만 봐도 예쁨이 느껴지더라고요. 안방으로 프레임과 문짝, 유리가 옮겨졌고 우드 폴딩도어 레일과 프레임이 고정되고 픽스창부터 설치되었어요. 지난번 실측할 때 우리 집은 폴딩도어를 왼쪽으로 격납하기에는 안방 베란다의 배수관 위치가 애매해서 해결 방법으로 왼쪽에 픽스창을 제안해 주셨었는데요. 이것이 리얼우드의 고급진 맛인가? 라인이 생각보다 더 예뻤고 전혀 답답해 보이지 않았어요. 픽스창만 설치했는데도 뭔가 카페 같은 느낌이 예쁘더라고요. 이어서 폴딩도어 문짝이 설치되었는데 우드 폴딩도어는 단열 폴딩도어라서 그런지 확실히 거실의 신 폴딩도어보다는 두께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아직 모루 유리를 끼우기 전이지만 벌써 예쁨, 예쁨, 예쁨. 리얼 우드 마감 덕분인지 단열 폴딩도어인데도 전혀 헤비해 보이지 않고 고급스러운 비주얼에 반해버렸어요.
많이 찍었군요.
거실에는 신 폴딩도어 유리 문짝이 설치되기 시작했어요. 폴딩도어 문짝을 한 짝씩 레일에 끼워서 경첩을 결합하는 방식이었는데요. 한 짝 한 짝 추가될 때마다 설렘이 폭발하더라고요. 기대했던 것보다 더 슬림하고 시크하고 신 폴딩도어 모습에 정말 반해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폴딩도어 6장을 모두 접어놨는데도 진짜 얇더라고요. 여태 본 폴딩도어 중에 가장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라 너무 예뻤고 한성 신 폴딩도어로 결정하길 정말 잘했다고 다시 한번 확신하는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시공하는 중간마다 청소까지 해주시는 센스. 살면서 하는 폴딩도어 시공이라서 내심 걱정이 많았는데 내 집처럼 꼼꼼하게 시공해주는 모습을 보니 안심이 되었고 감사하고 한성폴딩에서 시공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폴딩도어 문짝마다 모루유리까지 끼워지고 모루유리 밖으로 보이는 실루엣은 딱 원하던 그 느낌이었어요. 모루유리까지 끼워 넣으니 카페가 따로 없더라고요. 안방의 프라이버시는 지켜주면서도 감각적으로 보이는 모루유리. 거기다 24T 이중유리로 되어 있어서 단열까지 완벽했어요. 폴딩도어 문짝에 모루유리를 끼운 후에는 문짝마다 발을 끼워서 폴딩도어 틀에 유리를 견고하게 고정시켜 주었어요.
폴딩도어 문을 모두 설치한 후에는 수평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나서 레일과 벽 사이에 남는 공간들에 폼을 쏴주었는데요. 이렇게 빈 공간까지 꼼꼼하게 시공하면 단열도 더 우수해진다고 해요. 우드 폴딩 도어에도 레일과 벽 사이에 남는 틈마다 꼼꼼히 폼을 쏴주었어요. 원래 폴딩도어 시공은 폼 작업 후에 실리콘 작업으로 마무리되는데 우리 집은 폴딩도어 안과 밖의 마감을 직접 셀프로 시공하기로 했기 때문에 실리콘 작업은 마감 후에 직접 진행하기로 하고 폴딩도어 시공은 끝이 났어요. 한성폴딩도어 시공팀 손이 얼마나 빠른지 몇 시간 만에 거실과 안방의 폴딩도어 두 개를 후다닥 시공해버리셔서 열심히 양쪽을 보느라 정신이 없을 정도였는데요. 폴딩도어 시공이 끝난 후에는 보양지를 걷어내고 유리를 닦아주고 구석구석 청소기까지 돌려주며 정리를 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폴딩도어 시공이 잘 되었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체크한 후에는 폴딩도어를 열고 닫는 방법과 잠그는 방법, 레일을 관리하고 청소하는 방법까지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열심히 경청하였는데요. 한성폴딩 본사 시공팀장님의 설명을 듣는 순간에도 초슬림한 신 폴딩도어의 자태에 반해서 입꼬리가 실룩실룩 올라가고 너무 행복했답니다. 단 하루 만에 원데이 시공으로 비포 애프터가 확연하게 달라진 저희 집 거실과 베란다 모습. 이제 시공된 폴딩도어 안과 밖의 마감을 셀프로 해야 하는 과제가 생겼지만 셀프 인테리어까지 완료된 모습을 상상하니 설레이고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겉으로만 예뻐 보이는 폴딩도어 시공이 아니라 폴딩도어의 하중을 견디며 오랜 시간 견고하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고 방법까지 제시해 주시던 한성폴딩 본사 시공팀. 우리 집 맞춤형으로 안전하고 견고하게 진행하는 한성폴딩의 비스포크 공법에 감동받았답니다. 한성폴딩도어 시공 후에 직접 셀프로 끝낸 마감 인테리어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풀어볼게요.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꼭 부탁드려요.